드라마 보는 시간은 딱 정해져 있음. 엄마가 아침에 보는 아침 드라마부터 저녁 먹을 때 하는 일일 드라마, 월, 화, 수, 목, 토일 밤 열 시에 하는 드라마까지 있음. 또 주말엔 예능 보고 나면 여덟 시부터 하는 가족 드라마도 있음. 엄마는 하나도 안 빼먹고 다 챙겨봄. 나는 이 드라마가 저번에 봤던 그 드라마랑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 뭐가 재밌는 거지? 라고 생각함. 심지어 배우들도 다 비슷비슷함. 근데 엄마랑 한번 같이 보면 은근 재밌음. 막장 드라마엔 왜 이렇게 출생의 비밀이 많은지 모르겠음. 가슴 절절하게 사랑했더니 배다른 가족이었음. 아니면 정말 지독하게 괴롭혔는데 어릴 적 잃어버렸던 자식임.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은 다 능력 좋고 잘생김. 잘 봐줘야 삼십 대지만 대기업 본부장 아니면 부회장임. 여자 주인공은 가난하지만 예쁨. 집안일이라고 모르고 살 것 같은 얼굴을 가졌지만 항상 알바를 하고 있고 생활력도 오짐. 그런데 집은 대가족이 함께 살 수 있는 서울의 마당 딸린 단독주택이고 옷은 항상 이쁘고 비싼 옷에 휴대폰은 최신형임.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첫 만남은 항상 이상함. 서로 시비 걸고 싸우고 난리도 아님. 그리고 여자 주인공은 남자 주인공이 일하는 회사로 취직함. 극 중반에 눈 맞고 사랑에 빠짐. 남자 주인공 집에선 여자 주인공을 반대함. 하지만 여자 주인공 버프로 마지막엔 다들 사이 좋아짐. 한때 김치 싸대기가 유행하면서 막장 드라마엔 독특한 싸대기가 우후죽순 생김. 심지어 쌈장 싸대기도 있음. 착한 여자 주인공의 아버지는 항상 암에 걸리심. 드라마에서 사고가 나는 장면에서 사고 차량은 항상 빵빵거리기만 하고 주인공은 얼어붙고 소리만 지를 뿐 피하지 않음. 교통사고가 난 뒤 주인공은 죽을 뻔한 위기에서 극적으로 깨어나지만 기억상실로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억하지 못함. 그리고 악역에게 이간질 다 당하고 아주 극적인 순간에 기억이 돌아와서 참교육함. 극중 인물들은 아침에 일어나서도 샤워하고 나와서도 잠들 때도 항상 풀 메이크업에 헤어 세팅까지 완벽함. 한국 드라마는 어떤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러브라인이 생김. 환자 살린다고 치열한 병원에서도 의사들끼리 눈 맞고 엄청 구박하던 신입사원이랑도 눈 맞음. 아줌마가 주인공인 드라마에선 항상 남편은 아내와 어린 딸 버리고 악녀랑 바람피고 착해 빠진 여주는 갑자기 각성해서 능력자 되고 대기업에 취직함. 그리고 꼭 거기서 젊고 잘생긴 대기업 회장 손주랑 눈 맞음. 남주 엄마는 항상 여주와 카페에서 첫 만남을 가지고 돈봉투를 내밀지만 여주가 거절하면 물싸대기를 날림. 젊고 잘생긴 대기업 회장 손주는 엄청 착해서 여주 딸까지 자기 딸처럼 대함. 집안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결혼한 다음 전남편이랑 악녀에게 복수함. 계속 같은 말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드라마에서 맨날 같은 내용만 나옴. 요즘 넷플릭스랑 유튜브가 뜨면서 누가 티비로 드라마를 보긴 하나? 라고 생각하지만 우영우는 티비로 본방 봐야 됨. 또 요즘 드라마는 죄다 피피엘 오짐. 냉장고에 콜라가 가득 들어있어야 할 치킨집에 난데없이 토레타가 들어있질 않나? 주인공이 힘든 사람한테 난데없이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주질 않나? 뭐만 하면 홍삼즙 먹고 안마의자에 앉아있고 아주 난리남. 그냥 슬쩍슬쩍 보여주는 피피엘은 상관없는데 너무 대놓고 광고하면 드라마 몰입도 다 깨짐. 심지어 피피엘 때문에 회장님의 수집카 컬렉션이 죄다 현대고 부자들의 상견례가 돈가스집인 드라마도 있음. 또 회식 장소가 닭갈비 집인 경우도 있음. 그리고 그놈의 멀티밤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음.